안녕하세요 여러분, 깡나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선입니다. 안녕.
여러분들이 저희 지난번에 신상 품평한 거 그걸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번에 또 이렇게 만났습니다. 이번에 또 신상이 엄청 쏟아져 나왔잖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가만히 있었으면 <laughs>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리뷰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같이 Get Ready With Me처럼 해보면서 진행을 해보려고요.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거 맥을 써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같이 써보면 되겠다. 아, 언니 이거 써봐. 이번에 필리밀리에서 이렇게 두 개가 나왔거든요? 뭐 써볼래?
파데 브러쉬?
이게 나경쌤이랑 필리밀리가 같이 만든 거야.
아 그래?
어.
궁금한데?
이거 써봐. 난 이거 써봤거든?
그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저 이거 행사 가가지고
아, 못 가가지고 나.
그냥 손등에 해봤는데 너무 예쁜 거야. 요새 이제 진짜 glow가 대세가 돼가지고 나오는 것들이 전부 다 glossy하게 나오더라고요.
맞아. 떨려.
왜 떨려요?
너무 좋을까봐. <laughs> 발라볼게요.
이게 약간 가벼운데도 쫀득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 색깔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그러네. 이게 애칭이 세럼광 파데라고. 아, 진짜 그 특유의 쫀득한 느낌이 있네.
진짜 가벼운데 마무리감은 쫀득 이런 게 있어.
커버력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 그 브러쉬 어때?
이런 브러쉬들이 사람들이 사용하기 되게 힘들어하잖아요. 근데 쉬워요, 얘는. 그냥 정말 쓱쓱쓱쓱 하면 돼요.
탄력이 약간 느껴지지 않아? 와, 얘는 진짜 세럼 그 쫀득함이.
약간이 아니라 진짜 탄력적인데?
오.
괜찮지?
어뮤즈랑 좀 달라.
완전 달라. 그리고 요즘 나오는 다른 애들이 진짜 완전 광 뿜뿜 glossy 이런 느낌이라면 얘는 그거에 비하면 좀 더 자연스러운 내추럴 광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컬러가 너무 예뻐.
언니 아까 N11 썼지? 아니 이거 맨 처음에 저 이거 두 번째 써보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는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이런 쫀득함이 못 느껴졌는데 또 오늘따라 왜 이렇게 쫀득함이 느껴지냐? 근데 이런 느낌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끈적임 싫어하는 사람 있잖아.
근데 이건 끈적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잖아. 정말 쫀득? 이런 느낌인데? 커버력 자체가 높진 않아서 막 답답한 느낌 없이 그냥 얇게 진짜 my face but better 이런 느낌이에요. 난 너무 좋아 이런 거.
뭔가 이 브러쉬는 약간 컨트롤하기가 조금...
힘들어?
차라리 저는 이게 더 쉬운 것 같아요.
응. 예뻐. 되게 맑은 광.
제 채널에서는 제가 메이크업을 조금 진하고 진짜 스모키처럼 했었어가지고 오늘 여기서는 또 맑은 느낌을 해보도록 할게요.
맞아.
파데가 딱 이렇게 맑은 김에.
혹시 좀 이상한 컬러 있으면 그건 이번에 제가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까 제가 너무 희생했나요?
아 예. 제가 좀 죄스러워가지고 쳐다볼 수가 없더라고요. 파데 좋아. 그리고 밀착력도 좋아요.
그러네. 밀착력이 좋네. 다른 촉촉한 그런 거보다.
원래 막 좀 광 있고 너무 촉촉한 제품들은 여기 바르고 여기로 넘어갈 때쯤에 여기 밀리고 여기 지워지고 이러잖아요. 얘 그런 게 없어요. 딱딱 붙어요.
근데 그냥 퍼프에 묻혀가지고 지금 톡톡톡톡 해주고 있는데 그래도 찹찹찹 잘 먹어요. 막 섬세하게 브러쉬로 먼저 발라가지고 막 퍼프로 막 고임 고임 막 이렇게 쭈쭈쭈쭈 안 해줘도 되네.
촉촉촉.
근데 그렇다고 막 덧발란다고 커버력이 더 쌓이고 이러지도 않아요.
아, 그건 그래.
그래서 그냥 이 맑은 느낌 그대로 원래 피부 같은 그 느낌을 주면서 사용하는 회사원분들 막 데일리로 아침에 그냥 회사 갈 때 간단하게 바르기도 좋을 것 같고
막 발라도 괜찮네.
컬러부터 텍스처, 피부 표현까지 맑디 맑은 느낌.
막 굳이 막 신경 써가지고 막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나도 얼굴에는 처음 발라보는데 지금 그냥 계속 바르면서 처음 느끼는 그 느낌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든다.
제가 이거 행사를 가려다가 주말에 육아를 해야 돼가지고 못 갔는데 너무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장 가서 그냥 두 개를 따로 사왔거든요. 가치가 있네.
그러면 저 다 발랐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맑은 느낌.
말광.
되게 가벼워 보이죠? 실제로도 엄청 가벼워요.
이런 느낌. 오. <gasps> 우와, 언니 봐봐, 나 화면. 보여?
이렇게 보는 게 더 좋아 보여.
아, 그래?
이렇게 둘 다 브로우랑 피부까지 했거든요. 그 다음에 네.
섀도우 제가 정말 기다리고 있던 게 있어가지고 힌스.
어떤 거요?
근데 우리 이거 클리오에 대해서 조금 언급은 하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 맞아. 저는 클리오 걸로 할게요. 클리오를 저희가 원래 전 컬러가 다 있었는데 얘가 자기가 3, 4, 5가 없다 해서 3, 4, 5를 챙겨왔더니 언니 5호가 없어.
<laughs> 자, 아니 나 4, 5가 없는데 왜 언니가 3, 4, 5라고 말했지? 이렇게 돼가지고.
이래놓고 저보고 센스 있게 알아서 5를 가져왔어야지 이러고 그래요. 야, 그래서 지금 5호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1, 2, 3, 4, 5인데 2, 3, 2, 3.
이게 몇 호야? 2, 3, 1.
나는 3, 4, 아니 이게 내가 가져온 거겠지. 3, 4, 5.
아! 3, 4, 5? 그럼 3, 5가 지금 두 개인 거야?
네.
아, 이거를 빼고 그러면 내가 또 하나가 화장품에 발이 달린 게 분명하다니까.
우왕좌왕.
왕좌왕왕왕. 어디 갔지? 아, 내 집에서 화장품 좀 누가 좀 챙겨주세요.
저거 좀 ADHD 진짜.
없어. 아, 1호가 제일 예쁜데? 찾았다!
와, 생각보다 빨리 찾았다.
<laughs> 이게 1호. 1호가 가장 제 스타일인데
이게 2호고 3호, 4호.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이번에는 구매를 하면 이렇게 싱글 섀도우 하나씩 주더라고요. 근데 이거 원래 있던 거지?
리뉴얼 된 거 아니야?
모르겠어. 근데 이름이 똑같더라고요.
이름이 똑같아가지고.
퍼펙션 막 이런 거.
그 유명한 퍼펙션 주더라고요.
이게 이번에 5가지가 나왔고요. 그리고 힌스.
힌스에서 세 가지.
힌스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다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진짜 예뻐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네가 힌스 써본다고?
네.
저는 클리오 거 한번 써볼게요. 어떤 컬러 하지?
저는 힌스의 딱 제 스타일 Late Autumn 써주도록 할게요. 근데 먼저 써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써보세요.
엉망진창으로.
예.
저 이거 누즈 제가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누즈에서 새로 이번에 블러셔가 나왔는데 지금까지 누즈가 되게 뮤트하고 색이 막 약간 다 희끄무리한 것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처음으로 발색 완전 색감 딱 이런 게 나와가지고 이거를 너무 써보고 싶었거든요.
블러셔예요?
블러셔예요.
그럼 블러셔 할 차례 때 쓰면 되지.
이걸 먼저 쓰고 이거에 맞춰서 메이크업을 하고 싶었다고요.
네. 네, 그럼 저도 블러셔 할게요. 지금 섀도우 실컷 소개하다가 뭐한 짓이에요? 아니, 블러셔 소개할 때 소개하고 하면 되잖아요. 얘 진짜 어떡해. 아, 내 정신까지 이상해지는 것 같아. 지금 섀도우 말고 블러셔 먼저 하자 그래가지고 저는 이번에 뮤드에서 블러셔가 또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난 무슨 색 하지?
얼굴 빨개졌어.
난 무슨 색? 아, 이건 파우더네 또.
이거 그 요철 잡는 걸로 엄청.
유명해?
그러니까 이게요, 뮤드가 원래 블러셔가 이게 있었어요.
응.
근데 이거 레미립 그분이 만드신 거잖아요.
응.
근데 이거를 블러셔를 기존 거를 쓰시면서 구매자분들이 아 되게 블러 처리가 잘 된다, 블러셔인데 그 처리가 잘 된다 해가지고 색을 빼서 이거를 파우더 타입처럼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
응. 아, 그 텍스처 그대로? 나 그럼 이것도 써볼래.
저는 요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울 어디 갔어? 거울에 발이 달린 게 분명해. <laughs> 와, 근데 블러셔가 너무 텍스처가 좋아가지고 그걸 파우더로 만들었다. 이거 좀.
그런데 그래서 그 레미 그분께서 이거를 일부러 막 그런 차 안 같은데 조명 있잖아.
응.
되게 요철부각 잘 되는 그런 데서 이거 막 하시는 거 올리시고 그러던데?
응. 오. 근데 진짜 잘 잡혀. 아니, 이거 모공을, 어머, 모공이 너무 잘 잡혀가지고 피부가 뽀얘지는 느낌이야.
보여줘 실제로 이게.
어. 헉?
근데 생각보다 제 피부톤이랑 섞이면서 되게 무난한 색이 돼버렸어요.
저는 애프터눈 코랄 요거를 발라볼게요. 딱 내 색이지?
누가 봐도.
한결같은 취향. 진짜 예뻐.
언니 진짜 잘 어울려.
응? 내 색이잖아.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역시 블러셔가 짱이야.
맞아. 진짜 모든 색 중에 블러셔가 짱.
응. 코덕의 끝은 블러셔죠.
저는 이거를 써보도록 할게요. 레이트 어텀. 먼저 이걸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힌스도 잘해.
힌스 잘하죠. 아니, 그게 아니라 솔직히 요즘 화장품 썼을 때 별로면 놀라워.
힌스 섀도우 잘해.
다 너무 상향평준화돼서 별로면 어?
아, 그치? 맞아, 맞아.
요즘 나오는 화장품이 이럴 수 있나? 이런 느낌? 그래서 다 좋아요, 웬만하면.
근데 하지만 그 와중에 구린 것도 있다.
아, 있다. 무슨 컨실러가 이렇게 커버력이 좋아? 어디 거야? 어디 거 쓰세요?
그거 있잖아, 그거.
그 유명한 레뜨레?
제 본인 입이에요. <laughs> 힌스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
근데 컬러 자체가 무난하게 나와가지고.
맞아.
여러분, 저는 저한테 진짜 딱 봐도 안 어울리는 핑크 페어링
아니, 지금 언니 워낙 뽀얘가지고.
요거를 해볼게요. 이 핑크를 뱉어내는 것과 뽀얀 건 다른 거야.
아니, 제가 여러분 저번에 영상 찍었을 때도 깡나 언니랑 되게 톤 차이가 났잖아요. 근데 이번에 괌 갔다 오면서 정말 많이 타고 해가지고 지금 거의 흑백 수준이에요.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싶을 정도로.
해서
와, 여러분 힌스 진짜 곱지?
좋아?
진짜 고와요.
아니 요새 진짜 왜 이렇게 다 잘 나와?
아주 그냥.
아니 왜냐면은 보시는 분들이 혹평을 하면은 아 솔직한 거다 이러고 되게 좋게 얘기를 하면은 아 광고인가?
응.
말하면 아 또 브랜드 눈치 보느라고 무조건 좋게 얘기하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맞아.
근데 그게 아니라 솔직히 좋아서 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좋은 거는 정말 아낌없이 이거 만드시느라 BM님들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이렇게 좋은 거 뽑느라.
맞아.
근데 사실 저희가 이제 제조 경험이 저희도 아예 없지 않잖아요? 근데 이 테스트 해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힘든데 이거를 막 이렇게 다 컨트롤하고 하셨을 거 생각하면은 와, 저 이거 컬러 구성도 진짜 딱 알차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제가 지금 이제 멍 들어가고 있지 않나요? 아까 다른. 별로 딥한 색도 안 썼거든. 근데 멍 들어가고 있어.
언니 다시 1호 쓸래?
아니면 나 좀 도전을 해볼 겁니다. 내가 이렇게 핑크를 뱉는다니까?
아 근데 그거는 그냥 핑크가 아니라 언니한테 약간 되게 이쁜 코랄 핑크는 잘 맞잖아.
약간 퍼플 케이스 해도 그리고. 그런 거면 잘 맞죠.
그니까.
근데 이런 쿨쿨한 버건디 느낌 나고 자주빛 나는 그런 걸 제가 진짜 뱉어요. 그 피부 톤 자체가 진짜 약간 탁해져. 노래져. 이런 걸 바르는 순간.
내가 아까 그랬어.
<laughs>
대망의 여러분 이 힌스에 글리터를 올려볼게요. 보세요 여러분. 아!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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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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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밀착력 좋아.
가루 날림 없어? 안 떨어져? 위로 좀만 와줘. 이마만 보이니까.
안 돼. 딱 붙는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저 지금 이제 자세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뭐야 언니 나 이거 주고 가라.
안 돼.
언니 사.
줄 먹어 니가 사. <laughs>
약간 스페이스 카우보이 재질 느낌이 나요.
진짜? 봐봐. 헉, 진짜 예뻐.
그지? 진짜 예쁘지?
근데 주고 가라고? 미쳤나?
무지개 맨션이랑 거래 가능?
안 돼, 안 돼. 내가 몸에 살게.
아니야! 왜냐면 무지개 맨션은 오늘 드리면 되고 이건 오늘 드리면 안 된단 말이야. 나 빨리 갖고 싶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심지어 내가 블러셔는 또 완전 웜 웜하게 발랐잖아.
응.
따로 국밥 미쳤.
여기 언더도 진짜 촉촉해 보여.
힌스 섀도우 진짜 좋은가 보네요. 얘가 계속 아까부터 옆에서 감탄을 감탄을. 여러분 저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지금 화면에서도 잘 보이려나? 아니
서로 영상, 제 영상, 제 채널에 올라가는 거에선 제가 완전 눈탱이 밤탱이가 됐는데.
지금 그 사이에 경선이가 저 때렸어요. 아니 그리고 이 차이 뭐 이 톤 차이? 이 블러셔랑 이 섀도우의 톤 차이?
와, 근데 저는 진짜 약간 물론 퍼스널 컬러 알고는 있지만 화장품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아 퍼스널 컬러 뭐 좋은 거 자기가 원하는 거 쓰면 되지 이 생각했는데 진짜 딱 오늘 느껴보니까 이게 막 아, 자기한테 어울리는 컬러는 진짜 어쩔 수가 없구나.
응. 맞아.
중요한 날에는 퍼스널 컬러를 따라야 되겠구나.
확실히.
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항시 화장 망하면 안 되는 날을 위한 화장품을 쭈루루 대비를 해놔야 돼.
맞아.
저는 아까는 애교살을 강조를 안 해서 해봤거든요. 근데 오늘 여기서는 애교살을 넣어볼게요. 지금 좀 여기에 핑크 애교빔까지 하면은 과할 것 같아서 애교살은 여기 1호에 있는 거에서 할게요. 그게 더 이상한가? 뭐로 해볼까? 이걸로 할까? 이걸로 할까? 얘는 너무 뜰 것 같지? 얘로 해야겠다. 세상에 망했다.
왜?
<laughs> 나 이거 이렇게 발색 진한 건지 몰랐어.
헉! 발색 진짜 진하다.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발색이 나는 펄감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근데 예쁜데? 망하지 않았는데?
그래? 너무 일자쫙 아니에요, 지금? 여기는 좀 내가 원래 평소에 애교살 땅한 걸 좋아하니까 평소 메이크업에 이렇게 됐으면은 헉, 예뻐 막 이랬었는데 지금 너무 너무 이 위에 컬러랑 떠가지고, 그리고 내가 너무 모르고 처음부터 너무 막 많이 발랐어. 적당히 발랐어야 되는데. 아, 모르겠다. 여러분, 저 오늘 전체 샷은, 완성샷은 기대하지 마세요.
아까 정확히 나의 모습 같아, 언니. 그치?
얘는 펄 입자가 워낙 굵고 빡한 거라서 살짝 애교살에 했을 때 밑에 떨어지는 건 있어요.
근데 막 그렇게 막 후두둑 막 이 정도는 아니에요.
후두둑은 아니야. 후두둑 아니에요. 그리고 워낙 지금 펄이 미친 애여가지고 없앨 수가 없어. 이런 애치고는 진짜 날림 없는 것 같아. 애교살 완전 강조할 때 좋을 것 같아. 이거 봐요. 너무 나 방금 필러 맞고 온 애 같아.
아, 저 홀리카 홀리카 이거 써볼게요. 홀리카 홀리카 스틱 섀도우 나왔어가지고 이거를 써볼게요.
아, 스틱 섀도우 나 그거 궁금해. 나 궁금해.
애교살에 써보면 되겠다.
애교살용으로 쓸만한 거 없었던 것 같아.
아, 진짜?
다 모펄이었던 것 같아. 아닐 수도 있어. 한번 봐봐.
아, 그러네. 홀리카 홀리카가 요즘에 섀도우를 좀 잘 만들지 않아? 공격적으로 한다고 해야 되나? 싱글 섀도우 나온 이후로 막 팔레트 만들어서 할 수 있는 키트, 요즘에 솔직히 그런 거 많이 안 하고 이렇게 팔레트 완전체로 나오잖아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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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근데 막 홀리카에서는 팔레트 나오고 안에 구성 막 끼울 수 있게 막 마이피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고 하니까.
응. 맞아. 워낙 근데 섀도우 퀄리티가 워낙 좋아서.
맞아. 저는 여기 삼각존에다가 홀리카 홀리카 멜로우 레이어링 스틱 섀도우 01 크림 슈페너 이거를 써볼게요. 아, 여러분 역시 홀리카 홀리카.
응. 어때?
진짜 좋아. 진짜 부드럽고 그러니까 뭔가 딱 경계지게 막 발랐다는 딱 그 경계감이 되게 소프트하고 이런 느낌이야.
그래. 응. 응, 응, 응. 어, 응. 어,
약간 투명감이 있으면서도 발색이 너무 안 되지도 않고 되게 소프트하고 약간 물탄 느낌으로 발리는?
어.
제가 가서 보여드릴게요.
그래, 좀 자세히 보여줘. 나도 궁금해.
여기를 안 그래도 조금 해줬긴 한데 이렇게 제형이 막 너무 곱고 이러니까 이렇게 막 문질러도 그 속눈썹에 엉겨붙고 막 그런 게 없어요. 그 정도로 진짜 고와가지고 여기 앞 혹시 모르니까 발라볼까요? 이렇게. 그죠? 막 딱 경계지고 컨트롤하기 어렵고 바로 굳어버리고 막 이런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헉, 진짜 좋다. 언니 이거 놓고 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응.
언니, 솔직히 언니 이 컬러 안 써.
아, 써.
봐봐, 이거 쓴다고?
야, 쓸 거야.
이거 쓴다고?
야, 적어도 나 한 번은 써봐야지 샀는데 장난하냐?
진짜로? 다른 컬러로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님이 사시는 게 빠릅니다. 절대 안 놓고 가. 나 지금 다 한 번도 안 쓴 것들 가져왔거든. 절대 안 놓고 가.
안 돼. 너네 가방에서 내 화장품들 다시 도로 가져가야 되겠어.
나 웬만하면 주고 가는 거 알지? 안 돼.
아, 힌스랑 홀리카 사야 되겠네. 그 다음에 제가 립을 좀 여러 개를 발라볼게요. 립이 이번에 누즈에서도 나오고 웨이크메이크의 그 섀도우 같이 나오면서 원래 있던 립에 색상 신규 컬러가 추가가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발라보고 언니는 뮤드 발라볼래?
그래?
그래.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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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누즈가 좀 조용히 좀 누즈가 07, 08, 09 나왔거든요. 쿨 톤 위주로 나왔더라고요, 이번에.
통탄스럽네요.
근데 누즈가 진짜 확실히 촉촉하고 촉촉하면은 이제 약간 수분 광 느낌이어가지고 입에서 저는 좀 이렇게 먹거든요, 광을. 근데 누즈는 그런 게 없어요. 저는 먼저 누즈에 이번에 나온 케어 립츄얼 07 텐드 아워 이거를 발라볼게요. 오늘 입술 상태가 좀 별로긴 하지만 또 누즈
좀 약간 지금 어릿광대 같아. <laughs> 아니, 나는 이 블러셔 컬러의 미스가 제일 큰 것 같아. 좀 블러셔를 딴 색을 좀 발라볼래.
덮어봐.
어, 덮을래.
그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09 디핀 체리 요거를 발라볼게요. 광택 장난 아니지?
오, 아니, 오. 오, 진짜 물찬 광택.
그지? 응.
그게 누즈야?
응, 누즈야. 유분, 끈적임 그런 광택 아니고 완전 물찬 광택이어가지고 제가 이번 연도에 제일 좋아하는 저의 베스트 립이에요. 누즈는.
아, 그래? 그 정도예요?
응, 응.
나도 발라봐야겠다, 이따가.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렸으면은 지우고 이제 웨이크메이크를 발라볼게요. 좀 여러 개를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씨, 중독됐네, 씨. 전 그러면 퍼플, 뮤트 라벤더를 다시 발라볼게요.
근데 확실히 이게 어쩔 수가 없나 봐. 채도가 빠지면 사람이 고급스러워 보여.
아, 그래? 저 지금 고급스럽다는 소린가요?
응. 그 채도가 올라가면 발랄해 보이고 채도가 낮으면 고급스러워 보여.
맞아. 차분해 보이고 분위기 있어 보이고 이런 게 좀 있죠.
응. 응.
아, 그나마 이거 이 색깔 하니까 그나마 좀 얼굴이.
응. 약간 통일된 느낌?
어. 아우, 아까 나 시겁했네.
<laughs>
약간 점점 말수가 줄어들고.
그래, 내가 아까 그래서 그랬던 거라고, 언니.
아, 됐다. 이렇게 해서 지금 저는 아이는 어쨌든 제 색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해봤어요.
이거 클리오의 벨벳 립 펜슬 이거 써봤지? 이거 어때요?
너무 좋아.
이거 진짜 좋지 않아요?
아니 저는 립 라인 딸 때 너무 얇은 것도 별로 안 선호하거든요.
응.
그래서 조금 요새 나오는 애들 그런 도톰한 애들 좋아해요. 근데 얘는 얇은데 너무 잘 따줘.
그리고 발색이 진짜 잘 되고 그리고 완벽하게 발색 잘 되면서 너무 물러지지도 않고 그리고 입술에 딱 붙어있고.
그 사각사각한 그 느낌도 너무 좋아. 난 처음에 나왔을 때는 아, 컬러들 너무 딥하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차피 내가 립 라인 딸 때는 좀 딥한 컬러로 입술이랑 같은 컬러로 따주다 보니까 어차피 얘를 쓰게 되는 거예요.
응.
채도 있고 이러다 보면 립 라인 따는 용이 아니라 립스틱처럼 사용하게 되니까 얘는 딱 그 립 라인 따기 딱 그 최적화된 느낌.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저는 립은 이거 뮤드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거든요. 뮤드 소프트 블러 틴트 인스파이어 이거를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 진짜 발림성 미쳤어.
뮤드? 나 발라보고 싶어. 갑자기 나 발라볼래 그거.
너무 부드러워. 미쳤다.
아 진짜?
아니,
그 정도? 뭐야 갑자기 궁금해졌어.
아, 주름기 하나도 없고, 야, 이거 주름 완전 다 메꾸는 거 봐.
그러네?
여러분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여러분. 완전 주름을 싹싹 메워줘. 이게 색깔이 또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기존 컬러들은 써먹긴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도 와, 진짜 압도적으로 부드럽다 이 생각했는데 다시 써보니까 또 너무 부드러워.
저는 뮤드의 메이플 이걸 써볼게요.
아니
여러분 저도 발랐어요.
진짜 얇게 그 매트 립 특유의 텁텁한 그런 느낌 하나도 없고 엄청 얇게 한 겹 싹 하는데 블러 처리된 듯하게 주름도 딱 메워주고 너무 부들부들해.
진짜 입술에 불편함이 없어요.
각질 부각도 안 되고
뭔가 다른 것보다 유난히 좀 폭닥폭닥거리는 느낌인데?
뭔가 더 소복소복한 느낌이지.
저는 웨이크메이크의 뮤티드 아콘을 발라볼게요.
저는 이거 누즈 케어 립추얼 텐더아워 이거를 그냥 가운데 한번 발라볼래요. 나 이거 궁금했거든. 물기 어린 느낌 너무 예쁘다.
그지?
그냥 진짜 딱 광만 올리려고.
저는 뮤티드 아콘을 발랐어요. 근데 이거는 맨 처음에 약간 틴트처럼 발리고 그리고 매트하게 확 이제 되는 제형이어가지고
나 입술 표현 너무 예쁜데? 이거 봐 좀. 완성하니까
동태눈깔.
약간 눈팅 방팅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요렇게 메이크업 완성을 해봤습니다. 저 요렇게 했는데 사실 처음에는 아 망했다 싶었는데 제가 눈을 뜨니까 섀도우가 쏙 사라지면서 <laughs> 괜찮은데?
저는 아까랑 다르게 엄청 가볍게 메이크업을 해줬고요. 이 누즈의 표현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블러셔도 그렇고 립도 그렇고 누즈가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난 립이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 입술 표현이.
언니 약간 뮤드에 빠졌어.
그니까. 아니 그 뮤드까지도 예뻤고 그 위에 누즈 그 위에 올린 것도 이 촉촉해 보이는 게 너무 예뻐.
네, 여러분 그러면 저희 이렇게까지 해봤고요. 1탄은 경선이 거에서 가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거의 나온 신상들 한 번씩은 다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린 것 같거든요. 역시나 요새 신상들 다 너무 좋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그리고 경선이 거 가는 것도 잊지 마시고 우리는 댓글에서 만나요. 안녕! 아, 끝났다. 아씨.